메시지 육 번의 제목은요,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하나님을 얻음으로 하나님에 의해 변화됨입니다. 어, 하나님의 목적이 나오고 하나님을 얻는 게 나오고 하나님에 의해 변화됨인데, 어, 로마자 일 번은 하나님을 얻음에 대한 거고요. 어, 욥에 대한 하나님의 의도라고 그랬죠. 또 로마자 이 번은 하나님에 의해 변화되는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 영 안에서 변화를 통해 하나님이 되게 하는 거죠. 로마자 삼 번은 이제 사역에 대한 거고요. 근데 여기 이제 하나님 목적인데, 하나님의 목적이 뭐예요? 창세 때 사람을 만드시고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했다고 그랬어요. 그것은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표현하고 또 하나님을 대표해서 사탄을 다스리는 건데, 첫 번째 아담이 성공해서 실패했어요? 네, 실패했어요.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목적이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이 친히 이 땅에 육신을 입고 나타나신 것이죠.
아멘.
그래서 이 하나님의 목적이 바로 사람의 운명이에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할 때 그 목적이 우리의 운명이라고 해요. 우리가 목적, 우리 스스로 뭐, 뭐가 되겠다, 뭐가 되겠다, 나의 인생의 목적은 뭐다 이런 게 아니고, 우리는 이미 운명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존재하는 의미, 목적을 정해줬어요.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단체적인 교회로도 그렇고. 그건 뭐예요? 하나님을 충만히 담아서 하나님을 표현하고 사탄을 다스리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성경 육십육 권의 전체를 요약할 때 성경이라는 상자 안에 담겨진 다이아몬드가 뭐냐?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사람 되시고 사람이 하나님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사람 되는 데 있어서는 아무도 문제가 없어요. 그건 주님이 다 하신 일이에요. 근데 사람이 하나님 되는 거는 이 단, 삼 단이 나오고 거기에 이제 그걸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자, 보세요. 신격에서는 아니지만 생명과 본성에서 하나님과 똑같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그랬잖아요. 자, 여기서 볼 때 우리가 뭐를 봐야 되냐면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는 과정이 있고요. 변화라고 얘기죠. 여기서는 또 사람이 하나님 되는 과정이 있어요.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람 되는 과정이 첫 번째 뭡니까? 성육신이죠. 성육신. 그것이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나오는데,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그랬는데, 그 말씀이신 하나님이 육신이 입고 나타나신 분이, 장막을 치고 나타나신 분이 예수님이죠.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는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지으리라 그랬는데, 바로 자기 몸이, 예수님 자신의 몸이 성전이라고 그랬습니다. 구약시대에 그 구약시대는 성막과 성전이 있었죠. 광야에서는 성막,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는 성전을, 솔로몬 성전이 건축됐는데, 신약에 와서는 물질적인 성전이 성전이 아니고 예수님 자신이 사람의 성전입니다. 예수님이 성전이고 예수님을 통해서 확장된 교회가 바로 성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어, 성육신 되는 과정에서 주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는데, 그분은, 어, 인생을 사셨죠. 인생을 사셨어요. 하나님 사람으로서 아름다운 본을 보이셨죠. 사람의 생명으로 살지 않고 신성한 생명에 의해서 사는 아름다운 미덕을 보여주셨죠. 특히 여기 이제 오늘, 어, 삼 일자에 보면, 어, 호세아 십일 장 사 절을 우리가 먹었는데, 사람의 줄들로 사람의 끈들로 나는 그들을 이끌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사람의 줄, 사랑의 끈이라고 그랬어요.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은, 어, 사람들을 인도할 때 이 사랑의 끈으로 인도했어요. 어, 고기 잡고 있는 베드로, 시몬을 나를 따르라고 그럴 때 그들이 마치 지남철에 에, 끌려오는 것처럼 따라왔고, 또 야고보와 요한, 또 세리 마태 등등 나를 따르라고 그러면 그냥 이렇게 따라왔어요. 어떤 끈입니까? 사랑의 끈으로, 사람의 끈으로. 인성 안에서 그분은, 어, 육신 입고 나타나셔서 사람들을 제자로 삼았죠.
아멘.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그분이 이러한 그 하나님 사람으로서의 아름다운 삶을 보여주고 사셨는데, 그렇게 본이 되고 이렇게 사신 목적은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사람으로, 어, 산출하기 위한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뭡니까? 그분은 십자가에 죽으셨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아멘.
십자가에 죽었다는 건 뭐야? 어린 양으로서 죽었죠. 그래서 모든 죄와 죄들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다 끝내셨죠.
아멘.
해결하셨죠. 없애버렸죠. 뿐만 아니라 그는, 어, 놋뱀으로 죽으셨죠.
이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어, 니고데모에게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어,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러면서 내가 너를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겠다는 얘기를 하셨죠.
아멘.
그래서 그분은 예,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 어, 육체 안에 있는 죄, 그 사탄을 함께 끝내버리셨어요. 뿐만 아니라 그분은 한 알의 밀알로서 땅에 묻혀서 죽었죠. 십자가에서. 그럴 때 많은 밀알, 밀알들이 산출되었습니다. 한 알이 땅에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지만 죽으면 많은 밀알들이 산출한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뭐예요?
아멘.
바로 대량, 대량으로 이러한 열매들, 하나님 사람들을 대량으로 산출하는 원형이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십자가에서 이런 놀라운 일을 하시네. 특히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보면 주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다 이루었다예요. 다 이루었다. 영어 성경은 it is finished로 되어 있는데 끝마쳤다 이거예요. 뭐를 다 끝마쳤냐? 세상과 사탄과 계명의 율법과 옛사람과 옛창조물 그리고 모든 죄와 죄들 이런 것들을 다 끝내셨습니다.
아멘.
자, 자매님들 죄가 있어요 없어요? 죄를 져요 안 져요? 그럼 뭐예요? 예수님이 끝내셨다고 그러는데 그건 뭐예요? 예, 우리는 생각할 때 과거의 죄는 주님이 용서하셨지만 예수 믿고 짓는 죄는 어떡하냐? 이것이 이제 의문일 때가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끝내셨다는 말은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 짓고 있는 죄, 앞으로 지을 죄까지 다 끝나신 거예요. 그러니까 죄하고는 상관이 없게 만드신 거예요.
아멘.
다 끝내셨어요. 뿐만 아니라 그분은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사흘 만에.
아멘.
목요일날 오전에 죽으셨죠. 그 부활하셨는데 이 부활할 때 뭐가 됐어요? 그분이 생명 주는 영이 되신 거예요. 그리고 맏아들이 되신 거예요. 그리고 많은 아들들을 산출할 수 있, 있도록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우리도 동시에 부활했어요.
아멘.
예수님 십자가에 죽을 때 나도 그때 끝났어요. 죽었어요, 같이. 그래서 바울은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근데 실제로 바울이 십자가에 못 박힌 적이 없잖아요. 근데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힐 때 바울도 우리도 나도 다 함께 못 박혔어요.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실 때 우리도 함께 부활했어요.
아멘.
할렐루야! 놀랍지 않습니까?
아멘.
예.
아멘.
뿐만 아니라 그분은 뭐예요? 승천하셨죠. 승천하셨어요. 그래서 그분은 승천하신 후에 어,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주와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셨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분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에베소 일 장 이십삼 절에 있는 것처럼, 그리고 또 그분은 어, 대제사장이 되시고 또 이제 그 영도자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시고 많은 방면에 이런 그 부활 승천한 후에 예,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뿐만 아니라 그분은 새 언약의 중보자로서 우리를 위해서 끊임없이 어, 중보기도 하시고 또 하늘에 속한 사역자로서 어, 사복음서에 있는 그 아름다운 사역을 했듯이 지금도 여전히 하늘에 속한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사역자들을 통해서. 자, 이제 하나님이 하신 일은 다 끝났어요. 그분은 이제 영이 되셨어요. 생명주는 영이 되시고 그 영이 되시는데 오순절날에 그, 그 영이 임함으로 예루살렘 교회가 산출됐지 않습니까? 그 이후로 지금까지 온 세계에 이러한 복음이 그리스도가 전파되기 시작했어요. 그 영에 의해서. 자, 이제 우리가 보세요.
아멘.
우리가 어느 날 거듭났잖아요. 예, 하나님을 얻는다는 것이 첫 번째 거듭남으로 얻기 시작한 거죠. 하나님을 얻는 것이지. 제목에 있는 것처럼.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당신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다고 그랬어요. 거듭나는 것은 왕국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거듭나는 것은 신성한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아멘.
자, 이제 거듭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이제 거룩해지는 것이죠. 우리 안에 들어온 생명은 거룩한 생명이에요.
아멘.
신성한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하나님의 본성, 속성도 같이 들어왔어요. 하나님의 대표적인 속성이 뭐예요? 거룩, 사랑, 의, 또 뭐예요? 빛. 이런 것들이 들어온 거예요. 그 외에도 많이 있죠. 대표적인 게 그렇습니다. 자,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어, 교회 안으로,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졌어요. 이게 의치적인 거룩이죠. 우리는 교회 생활 안에서 계속해서 주님을 먹고 마실 때 어떻게 돼요?
아멘.
우리의 속이 본질적으로 거룩해지는 거예요. 성, 성분적인 거룩이죠. 맞아요? 틀려요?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이, 내가 거룩하니 여러분도 거룩하다 그럴 때 우리가 거룩해지려면 뭐예요?
맞아요.
계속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분이 내 안에 증가돼야 돼요.
아멘.
증가돼야 됩니다. 이런 거룩함. 어, 그리고 이제 또 어떻게 됩니까? 어, 새로워지는 것이죠. 새로워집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이십사 절에 새 사람을 입으라고 그러는데 그 이십삼 절 중간에 뭐야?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거기 새로워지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도 날마다 우리는 예, 새로워진다고 그랬습니다. 여기 그 육 조 오 일자에 나오죠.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썩어가고 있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나날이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나날이, 할렐루야. 나날이. 우리 자매님들이 아주 나날이 새로워져야 됩니다. 예, 겉사람을 이렇게 쳐다볼 때 쭈글쭈글해지고, 아, 주름살 생기고 그럼 나이 많으신 분들 아이고 많이 늙었구나.
아멘.
그거, 그거 저 그런 거 보고 그러지 말고 속사람을 보시라고요. 속사람.
아멘.
겉사람은 낡아지고 썩어지고 있지만 우리 속사람은 뭐예요? 나날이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네.
나날이 새로워져야 됩니다. 나날이. 예.
아멘.
정말 우리 형제 자매들을 볼 때 어떤 분은 정말 나날이 새로워지는 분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도 개인이 다 나날이 새로워져야 됩니다.
아멘.
뿐만 아니라 우리는 변화돼야 됩니다. 변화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변화됨에 대한 이야기는 예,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나오죠. 예, 여러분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뭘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생각을 새롭게 변화를
이렇게 있습니다.
아멘.
시대를 본받지 말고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변화라는 말은 생각과 관계가 됩니다.
아멘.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금방 칭찬해 줬는데 베드로가 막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고 그랬잖아요. 그 이유가 뭐가 사탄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바로 사람의 생각이 사탄이에요. 그러므로 우리, 우리의 생각, 아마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동안에도 어떤 자매님은 딴 생각하고 있을 수 있어요. 아이고, 빨리 끝나고 저 어디 가야 되는데 딴 생각할 수 있어요. 이 생각이요, 우리, 우리 사람의 생각을 사진으로 딱 찍어가지고 보면요, 잡동사니가 들어갈 수 있어요. 별 생각 아주 복잡해요. 사실은 생명나무는 단순한 거예요. 생명. 근데 선악지식의 나무는 복잡해요. 지금까지 우리는 선악지식의 영역에서 살아왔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단순하지 않고 복잡해요. 할렐루야, 아멘. 뿐만 아니라 우리는 뭐예요? 같은 형상을 본받아야 됩니다. 같은 형상. 여기 이제 그 육 조 이 일자에 보면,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사람들을 그분의 아들의 형상과 같은 형상을 이루게 하였습니다. 자, 이제 거듭나는 건 영이 거듭나는 거죠. 새롭게 되고, 어, 거룩해지고 새롭게 되고 변화받고 같은 형상을 이루는 것은 혼의 변화를 얘기하는 겁니다.
혼이 변화되는 가장 높은 탑이 뭡니까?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을 이루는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와 똑같은 인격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자라는 거예요. 이 같은 형상을 이룰 때 그것이 최고의 우리의 어, 인격, 이제 어, 그리스도의 어떠함, 어, 많은 하나님 사람들 또 열매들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단계가 같은 형상을 이루었을 때예요. 자매님들은 지금 어디까지 갔어요? 같은 형상이 이루어졌습니까? 그리스도와 같은 그 많은 열매들입니까? 많은 형제들입니까? 많은 아들들입니까? 할렐루야! 우리가 같은 형상을 이루어지기까지 갈라디아 사 장 십구 절에서 바울은 내가 다시 여러분들에게 이제 편지하는데 해산의 진통을 겪는다고 그랬어요. 뭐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다시 해산의 진통을 겪는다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올 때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사람들을 도울 때, 목양할 때 어디까지 도와야 돼요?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질 때까지 도와야 됩니다.
아멘.
아이고, 이 지체는 너, 너무 힘들어. 염소 새끼야. 예. 그래가지고 그냥 도중에 하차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는 바울처럼 갈라디아에 있는 성도들이 염소 새끼들이라 할지라도 딴짓을 할지라도 내가 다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성장하기 위해서 해산의 진통을 겪는다는 것이죠.
아멘.
갈라디아에 있는 성도들이 해산의 진통을 겪는 게 아니고 목양하는 바울이 그런 고통을 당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은 뭐예요? 여러분에게는 생명이 역사하고 내 안에는 사망이 역사한다고 그랬습니다.
아멘.
우리 거꾸로 하면 안 됩니다. 아, 나는 생명, 성령이 충만하고 생명이 넘치는데 저 자매는 왜 이렇게 사망이 역사하냐? 그 저 자매가 내가 목양하는 그 대상이에요. 대부분의 대상들은 사망이 있습니다. 그, 그때 우리가 그 안에 생명이 충만하도록 하기 위해서 공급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내 안에 사망이 역사하는 거예요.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로마자 삼 번에 사역이 나오는 거예요. 사역이 나옵니다. 여기 이제 보면요, 어, 계시를 받고 즉시 어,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은 지식이나 은사일 뿐 이상과 계시를 본 후 고난을 통하여 사역자가 된다고 그랬어요. 그럴 때 그 사역자의 말이 생명과 생명 공급이 있다는 것이죠.
아멘.
여기 이제 그 욥기 어, 잠언 전도서 어, 결정연구 다이제스트가 나오는데 거기 보면 아주 중요한 그 어, 내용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는데, 오늘날 우리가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먼저 빛비춤과 이상이 있어야 하고 더 나아가 봉사의 은사가 있어야 하며 또한 십자가의 파쇄를 통해서 사역이나 사역이 우리 안에 조성되어야 한다. 사역이 우리 안에 조성되어야 한다.
이것만이 교회에 도움이 되고 참되게 교회를 공급하고 건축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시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계시에 뭐예요? 고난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그 계시가 하나의 그 은사라고 그랬어요. 은사. 에베소 사 장에 보면 사 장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 쭉 읽어보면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이제 하늘로 포로들을 가지고 올라갔는데 아버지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에게 그 모든 포로들을 은사로 주셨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어, 에베소 사 장 십일 절에 은사를 얘기했죠. 혹은 사도들, 혹은 복음, 어, 신은자들, 혹은 복음 전하는 자들, 혹은 목자와 교사들을 주셨으니 은사 가진 사람들이 하는 일이 뭐냐? 사 장 십이 절에 보면 그 사역을 일을 하게 하는 것이죠. 성도들을 온전케 하고 그 사역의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는 것이죠. 온전케 하는 게, 어, 뭐냐 각주에 보면 바로 진리로 장비하는 것이고 생명이 자라게 하는 것이고 기능을 발휘하도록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럴 때 사 장 십육 절에서 사랑 안에서 스스로 건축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사도 바울처럼 온전케 되고, 어, 참다운 사역을 할 수 있으려면 주님이 주신 이상과 계시를 봤을 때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뭐를 통과해야 돼요? 고난, 환경을 통과하는 것입니다. 워치만이 간증해 보면요. 워치만이 간증해 보면 파쇄되지 않는 두 가지 원인이 있다고 그랬는데 거기 보면은 첫째가 뭐냐면 흑암이 거하고 하나님의 손이, 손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고, 두 번째는 자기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환경이 와도, 환경이 와도 파쇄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메시지 가운데 재밌는 말이 나왔는데 뭐예요? 고난을 겪으면서 그리스도를 얻지 못하면 허무한 것이다. 파쇄되지 않으면. 그리고 뿐만 아니라 파쇄된 사람은 여덟 가지 특징이 있다고 그랬어요. 첫째 뭐예요? 파쇄된 사람은 어떤 일에 대해서 함부로 단정짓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두 번째, 파쇄된 사람은 어떤 사람에 대해서도 자기가 잘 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파쇄된 사람은 어떤 일에 대해서도 자기가 잘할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 파쇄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권위를 받아들이도록 요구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 파쇄된 사람은 함부로 사람을 정죄하거나 판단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여섯 번째, 파쇄된 사람은 자기를 보호하지 않고 분석하지도 않는다고 했어요. 일곱 번째, 파쇄된 사람은 자기 판단을 믿지 않는다고 했어요. 여덟 번째, 파쇄된 사람은 자기가 옳다는 것이 다 옳은 것이 아님을 안다고 했습니다. 자매님들이 이 얘기 들을 때 내가 파쇄된 사람인가 아닌가 알 수 있어요. 위트니스 형제님은 바로 워치마니 형제님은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이고 십자가를 아는 분이고 파쇄된 분이라고 간증하고 있습니다. 신성한 계시의 선견자 워치마니 전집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욥을 볼 때 욥기 보면요. 여기 하나님의 의도가 욥에 대한 하나님의 의도가 하나님 얻도록 하는 건데 그 욥과 세 친구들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 재밌는 장면이 나오는데 욥의 세 친구가 욥에게 닥친 그 모든 불행에 대해 듣고 저마다 자기 고장에서 왔는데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 나아마 사람 소발이었다. 그들은 욥을 위로하고 위안해, 위안해 주려고 서로 약속하여 만났다. 여기인데 데만 사람 엘리바스는 에서의 후손이고요. 수아 사람 빌닷은 아브라함 그두라의 자손이고요. 나아마 사람 소발은 그 원주민, 예, 호리 자손의 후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멀리서 눈을 들어보았으나 욥을 알아볼 수 없고 그들은 소리 높여 울었다고 그랬어요. 욥이 너무나 그 환난을 당한 거 보니까. 그리고는 모두가 자기 옷을 찢고 머리 위로 하늘을 향해서 티끌을 날리고 그들은 칠 일 동안 밤낮으로 욥과 함께 땅에 앉았으나 아무도 욥에게 말 한마디 건네지도 못하고 그의 고통이 너무도 크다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쳐다보고만 있었습니다. <laughs> 놀랍죠? 이런 상태예요. 그렇지만 이런 어, 여기서 볼 때 그들은 어, 성경 안에 신성한 계시는 점진적인데 그 욥, 욥과 친구들은 신성한 계시 초보 단계에 있기 때문에 왜 이런 어려움이 왔는지 이유를 모르고 왜 결과가 무엇인지 아무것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신약에 와서 바울, 바울에게 이러한 놀라운 지혜와 계시를 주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바울은 어디 보냐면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보면 내가 이상과 계시에 대해서 말한다고 그랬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은 뭐예요? 바울이 이상과 계시를 얘기하는데 자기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어, 모르지만 삼층 체내에 갔다 왔고 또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는지 모르지만 낙원에도 갔다 갔다 왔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가 본 이상, 어, 다메섹 사, 어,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뒤에 주님 누구십니까? 라고 물은 그 뒤에 일생 동안 그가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난 뒤에 그 중심이 뭐야? 그리스도와 교회. 그래서 에베소 오 장 삼십이 절에는 이 비밀이 크도다. 내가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합니다라고 얘기하면서 바울의 열리서신을 보면 항상 그리스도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고 다음에 교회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본 이상과 계시는 뭐예요? 그리스도와 교회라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바울은 그 시대의 사역자가 된 것입니다.
이제 어, 이 시대의 사역자라고 할 수 있는 이상수 형제님은요, 여기 보면은 어, 빌립보서 삼 장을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 십이 절에 보면 내가 이미 획득하였다는 것도 아니고 이미 어, 온전케 되었다는 것도 아닙니다. 다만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나를 붙잡으셨기 때문에 나 또한 그리스도를 붙잡으려고 힘을 다하여 추구할 뿐입니다. 여기 추구한다는 말이 아주 중요한 말, pursue, 핍박한다는 말이에요. 자, 바울이 예수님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바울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아기가 엄마의, 엄마를 붙잡으면 놓칠 수가 있는데 엄마가 아기를 붙잡으면 안 놓쳐요. 그, 그거와 똑같은 겁니다. 그리고 십삼 절, 형제님들 나는 아직 내가 붙잡았다고 여기지 않습니다. 나는 오직 한 가지 일만을 합니다. 즉 뒤에 있는 것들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들을 향하여 힘을 다해 수고함으로써, 이게 수고한다는 말이 추구한다는 말입니다. 십사 절, 나에게 주실 상을 위하여 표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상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나를 위로 부르셨습니다. 자, 바울은 표대가 뭡니까? 바로 상을 얻는 것이죠.
아멘.
삼 장, 빌립보서 삼 장 그 전절 십일 절에는 그것이 바로 뛰어난 부활, 특별한 부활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상을 얻기 위해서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상을 얻기 위해서 바울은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 이제 그 위트니스 형제님은 에드막 형제님이 계속해서 이 형제님 이제 그 집에도 가보고 막 그랬다고 그랬는데 그분이 얼마나 놀랍게 추구했는 것을 조금만 소개해 줬어요. 주님의 은혜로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달에 한국에 가서 어떤 형제님과 두 사람이 이제 이 형제님 집을 방문했을 때 그날은 이상하게 이 형제님 와봐라 와봐라 이제 한국의 구십육 년도부터 시작되는 훈련을 앞에 두고 이제 어떻게 훈련할 것인가, 어, 누구를 훈련시킬 것인가 그걸 의논하기 위해서 가, 갔었는데 와봐라 와봐라 그러더니 그분이 평소에 어떻게 자기가 추구하고 있는 거를 보여준 거예요. 근데 그, 그 집에 그 서재를 소개하고 그 뒤에 방이 또 하나 큰 게 있더라고요. 거기 워치만의 책만 방 안에 가득하 있더라고요. 그 집안에 자기가 어떻게 추구하는 거를 알려주고 그러는데 마치 그 후배에게 혹은 후손에게 손자에게 뭔가 알려주는 것처럼 자세하게 추구하는 법을 알려줬는데 거기서 제가 놀란 게 뭐냐면 책상이 있는데요. 자주 쓰는 책을 가까이 있고 자주 안 쓰는 책일수록 멀리 있어요. 그런데 사전이 몇 개인지 알면 사전이 열일곱 개예요. 성경이 몇 개냐면 서른여섯 개예요. 네, 성경 종류가. 그리고 자기가 쓰는 그것에 아주 그냥 그 이렇게 메모를 한 거 보니까 새까맣게 해놨어요. 성경에다. 그걸 보고 제가 기절초풍을 한 게 뭐냐면 라이프 스터디가 그냥 나온 게 아니고 이렇게 많은 추구와 어 이제 어 스터디를 통해서 정말 그 공급이 나오는구나. 야, 이 양반 정말 참다운 사역자구나. 이걸 느꼈어요.
주 예수님.
근데 저기 그, 그 이후에 구십오 년도 이후에도 저는 그렇게 많이 추구하지 못했어요. 오히려 요즘에 이제 이 자매 집회 때문에 시간을 많이 들여서 추구를 하는데, 이게 이제 계속 보니까 이 눈이, 눈이 막 침침해지고 그래서 한참 눈 감고 또 딴짓 하다가 또 이렇게 추구하고 그러는데, 이게 준비할 때요, 이 사탄이 많이 공격해. 정말 지체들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어제는요, 자려고 그러는데 오른, 오른쪽 엄지발가락이 무지하게 아픈 거예요.
아멘.
자다가 깼어요, 아파가지고.
음.
어, 그래서 이제 발톱을 잘못 깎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 아파가지고 했는데, 그래서 제가 기도를 이렇게 했어요. 주님, 내일 자매 집회거든요. 제가 잠을 못 자면 자매 집회에 영향이 있는 거 주님이 아시죠? 그리고 주님은 생명 주는 영이시고 죽은 자 살, 살, 살릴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분 아닙니까? 부활 생명 아니십니까? 그럼 제가 발가락, 오른쪽 발가락, 엄지발가락이 아파서 잠을 못 자는데, 주님이 보실 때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이 엄지발가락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주님이 안수하시고 좀 어떻게 깨끗이 낫게 해주시면 어때요?
아멘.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다 나버렸어요.
아멘.
그 형제가 묻길래 어떠냐고 묻길래 다 낫다고 그랬어요.
아멘.
그래서 어, 야, 이런, 이런 기도도 괜찮더라고요. 실제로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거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아멘.
부활하신 그리스도, 어, 승리하신 모든 것을 이긴, 이기신 그리스도를 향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됩니다. 예, 여기 보면, 어, 여기 보면 뭐가 있냐면요.
아멘.
아, 이겼다는 게 로, 어, 육 주 삼 일자에 보면 로마서 삼, 팔 장 삼십구 절에 보면 모든 일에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을 통해 넉넉히 이깁니다. 모든 일에 넉넉히 이깁니다. 우리 자매님들 생활에 어려움 있죠?
아멘.
그럴 때마다 주님께 기도하고 또 주님을 누리고 찬송하고 그러면서 누릴 때 우리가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들어온 이 생명은 이기는 생명이고 승리하신 생명입니다. 할렐루야! 아멘!